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뉴이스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이스트가 뉴이스트 컴백쇼 The Nocturne 프로그램을 통해 새 앨범의 타이틀곡인 I'm in Trouble의 첫 무대를 공개하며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먼저 뉴이스트 컴백쇼 The Nocturne은 새 앨범 The Nocturne으로 돌아온 뉴이스트의 컴백쇼와 더불어 신곡 최초 공개와 팬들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뉴이스트를 위해 엠넷에서 방송한 1부작 프로그램입니다. 뉴이스트는 야간 드라이브를 나서면서 밤에 드라이브를 하며 듣기 좋은 노래로 밤새를 꼽아 들으며 매력적인 음색으로 따라 부르며 감성을 더했습니다. 또한 7개월 만에 컴백인 만큼 근황에 대한 토크부터 추억을 회상하기도 했으며 이번 앨범의 주된 작곡을 맡은 멤버 백호가 앨범에 대한 소개를 이어나갔습니다. 이후에 자기 전 샤워할 때 듣는 음악, 잠이 안 올 때 듣는 음악에 대해서 각 멤버들은 각자의 색깔이 돋보이는 선곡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무대에서 뉴이스트는 강렬한 베이스 무대로 컴백쇼의 포문을 열며 한순간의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밤새, Love Me 무대를 통해 부드러움과 달콤한 매력까지 끝없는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특히 이번 미니 8집 타이틀곡 I'm in Trouble과 수록곡 꼭 무대가 돋보였는데요. I'm in Trouble 무대를 통해 한층 더 성숙하고 과감해진 치명적인 섹시미와 무대에서 매혹적인 카리스마로 보는 이들을 매료시키기도 했으며 꼭에서는 촉촉한 감성이 느껴지는 따뜻한 분위기로 듣는 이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또한 뉴이스트는 앨범 토크를 통해 곡 작업 비하인드와 포인트 안무를 소개했을 뿐만 아니라 팬들을 위해 직접 타이틀곡의 응원법을 만드는 등 새 앨범을 둘러싼 다양한 궁금증을 해소시켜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신보와 동명의 컴백쇼 The Nocturne으로 특별하게 돌아온 뉴이스트는 방송 끝 무렵 영상 편지로 컴백을 앞두고 설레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더불어 이것만큼은 꼭 봐주셨으면 한다. 저희만의 새로운 카리스마라며 기대감을 높였고 러브들 볼 생각에 너무 행복하다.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요. 사랑해요 라며 팬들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다채로운 매력으로 대중들의 취향을 완벽하게 저격한 뉴이스트는 컴백 당일 발매 전부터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등 파급력을 보여줬습니다. 음원 공개와 동시에 각종 온라인 사이트 차트 상위권을 기록하며 대세돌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한편 뉴이스트는 지난 11일 미니 8집 The Nocturne을 발매하며 컴백쇼를 성황리에 잘 마쳤고 오는 14일에 엠넷 M카운트다운을 시작으로 컴백 활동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뉴이스트가 세계 곳곳을 The Nocturne으로 물들였습니다. 지난 11일 약 7개월 만에 미니 8집 The Nocturne으로 돌아온 뉴이스트는 발매 동시에 해외 아이튠즈 앨범 차트 13개 지역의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뉴이스트는 일본, 싱가포르, 칠레, 아랍에미리트, 베트남 등 13개 지역의 아이튠즈 앨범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한 것에 더해서 인도네시아, 필리핀, 멕시코, 호주 등을 비롯한 총 21개 지역의 탑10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뉴이스트는 소리바다, 네이버 뮤직 등 온라인 음원 차트 1위를 달성한 것과 더불어 수록곡들까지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으며 전곡이 차트인을 하는 저력을 보였고 앨범 역시 한터 차트, 신나라 레코드 등 여러 음반 차트에서도 정상에 오르며 화려한 컴백을 알렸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뉴이스트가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뉴이스트는 지난 12일 유희열의 스케치북 녹화를 마쳤습니다. 지난 11일 The Nocturne을 발매하고 컴백한 뉴이스트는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I'm in Trouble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유희열 씨와 이어질 케미도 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뉴이스트는 이전 앨범과는 상반된 느낌과 컨셉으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한 만큼 무대에서 보여줄 퍼포먼스와 다양한 매력에 팬들의 기다림을 재촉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녹화를 마친 뉴이스트의 녹화분은 이번 달 내로 방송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그룹 뉴이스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